안녕하세요. 건강보험은 질병이나 부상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고액의 진료비로부터 국민 부담을 줄이고자 의무적으로 가입, 적립하는 보험입니다. 지역가입자의 경우 일정 수익금액의 칠 점 영구 퍼센트를 부담하며 여기에 재산가액의 일정 비율을 추가로 부담합니다. 그럼 건강보험료를 절약할 수 있는 꿀팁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실제 소득이나 재산이 줄었다면 건강보험공단에 정정신청을 하세요. 재산 재평가를 통해 조건에 따라 감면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차량 소유 여부에 따라 보험료가 달라질 수 있는데요. 구 년 이상 오래된 차량은 보험료 감면 대상입니다. 세 번째, 본인이 소득이 없고 일정 요건을 갖추면 직장가입자의 가족의 피부양자로 등록하여 보험료를 영 원으로 만들 수 있답니다. 네 번째, 직장에서 퇴사 후 보험료가 올랐다면 퇴직 직전 보험료를 기준으로 일정 기간 유지할 수 있는 임의계속 가입제도를 활용하여 최대 삼십육 개월 혜택을 받아보세요. 마지막으로 건강보험료를 자동이체로 납부하시면 일정 금액을 할인 혜택 받으실 수 있답니다. 건강보험료 환급금 조회, 신청 절차가 궁금하신 분은 본 영상 참조하세요.